이찬원 장도연 셀럽병사 시즌제 종료, 정규 편성 확정. 가수 이찬원과 개그우먼 장도연이 함께 열었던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셀럽병사가 시즌제 방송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정규 편성이라는 값진 성과를 이뤄냈다. 병영 문화와 스타의 만남이라는 신선한 콘셉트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셀럽병사는 방영 내내 따뜻한 웃음과 뭉클한 감동을 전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리고 드디어 많은 시청자들의 성원에 힘입어 시즌제 종료 후 정규 프로그램으로 편성되는 쾌거를 이뤘다. 셀럽병사는 군대라는 다소 낯설고 제한적인 공간을 예능적 시선으로 해석해낸 참신한 기획으로 주목을 받았다. 스타들이 직접 부대를 찾아 현역 병사들과 함께 생활하며 군대 내 일상, 고민, 꿈, 유쾌한 에피소드들을 공유하는 형식으로 단순한 체험을 넘어 진정성 있는 공감과 소통을 이끌어낸 점이 특히 높은 평가를 받았다. 그 중심에는 이찬원과 장도연이 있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두 스타는 셀럽병사에서 유쾌함과 따뜻함을 겸비한 진행으로 프로그램을 이끌며 케미 요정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이찬원, 군부대 속 진심을 노래하다. 가수 이찬원은 셀럽병사를 통해 그동안 대중에게 보여줬던 무대 위의 가수 이미지를 넘어 인간 이찬원의 매력을 한껏 드러냈다. 군인들과의 거리감을 허물기 위해 먼저 다가서고 진심 어린 대화로 마음을 열었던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장병들과 노래로 소통하고 음악을 통해 위로를 전하는 순간들은 이찬원의 진정성이 돋보였던 하이라이트였다. 그는 단지 예능 출연자로서 병영 생활을 체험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장병 한 사람 한 사람의 사연에 귀 기울이며 때로는 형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다가갔다. 감정이 북받친 병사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거나 부모님 생각에 눈물을 터뜨린 장병을 안아주는 장면은 단순한 예능의 웃음을 넘어선 감동의 순간으로 회자됐다. 또한 음악인으로서의 소명도 놓치지 않았다. 그는 장병들을 위해 특별한 미니 콘서트를 열었고 대표곡 풍등, 시절인연 등을 직접 부르며 따뜻한 무대를 선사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군 생활에 지친 병사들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고 그가 국민 위로 가수로 불리는 이유를 다시금 실감하게 했다. 장도연, 유쾌함 속 따뜻한 시선, 진행력의 교과서. 장도연 역시 프로그램의 또 다른 축으로 활약했다. 특유의 입담과 센스 있는 유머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면서도 때로는 깊은 공감과 따뜻한 조언으로 장병들에게 진정성 있는 위로를 전했다. 개그우먼이라는 직업적 정체성을 넘어 한 명의 누나이자 언니로서 병사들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였고 이런 인간적인 면모는 시청자들에게도 크게 와닿았다.
특히 극기 훈련에 참여하거나 체력 단련 시간에 장병들과 함께 땀을 흘리는 모습에서는 방송인으로서의 책임감과 성실함이 묻어났다. 장도연의 참여는 단순한 리액션에 그치지 않고 병영 생활의 고충과 가치를 직접 체험하고 전달하려는 진정한 태도로 가득했다. 그녀는 시종일관 병사들을 웃게 하면서도 때론 숙연하게 만들어주는 감정의 조율자 역할을 훌륭히 해냈고, 시청자들은 그런 장도연에게 진행력의 교과서, 예능이지만 사람 냄새나는 방송을 만드는 사람이라는 호평을 아끼지 않았다. 신선한 포맷과 진정성의 결합, 정규 편성의 배경. 셀럽병사는 기획 단계부터 단순한 체험 예능이 아닌 군과 사회의 접점을 보여주겠다는 목표 아래 시작된 프로그램이었다. 사회 각 분야의 셀럽들이 병영의 현장을 직접 경험하며 장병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통해 군의 현재를 대중에게 전하는 동시에 젊은 세대의 고민과 성장을 함께 공유하는 포맷은 기존 예능에서 보기 드문 시도였다. 프로그램은 시즌 방영 동안 엠지세대 장병들과의 대화, 부모님과의 영상편지, 입대 전후의 심리 변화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선보이며 호평을 받았고, 방송 후 관련 클립들이 온라인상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꾸준한 관심을 받았다. 군인 가족은 물론 군 복무를 앞둔 청년층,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는 일반 대중까지 시청층의 스펙트럼이 넓었다는 점도 정규 편성을 결정짓는 데 주효했다. 방송 후 시청자 게시판과 에스엔에스에는 진정성 있는 예능, 매회 감동받았다. 바 군대 예능이라고 해서 꺼렸는데 보니 눈물 났다. 이찬원 장도연 조합은 찐이다 등의 반응이 쏟아졌고, 방송사 내부에서도 예능적 재미와 사회적 메시지를 동시에 담아낸 귀중한 콘텐츠라는 평가가 이어졌다. 정규 편성 확정, 더 깊은 이야기로 돌아온다. 엠비씨는 시즌제 방송 종료 후 내부 검토와 시청자 반응 분석을 통해 셀럽병사의 정규 편성을 최종 확정했다. 새로운 시즌은 기존의 감동을 바탕으로 더욱 다양한 부대, 다양한 장병들과의 만남을 예고하고 있으며 콘텐츠의 깊이와 메시지를 더욱 강화할 계획이다. 제작진은 시즌제를 통해 많은 실험과 가능성을 확인했다. 시청자들의 응원과 병사들의 뜨거운 반응 덕분에 정규 편성이라는 좋은 결실을 맺었다며 앞으로는 더욱 다양한 이야기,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낼 것이다. 이찬원과 장도연의 활약도 계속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사람 냄새나는 예능, 따뜻한 공감을 남기다. 셀럽병사는 웃음을 넘어 공감을 남겼고 병영이라는 낯선 공간을 시청자에게 친근하게 전달하며 또 하나의 새로운 예능 지형을 만들어냈다. 이찬원의 진심, 장도연의 따뜻함, 그리고 병사들의 솔직한 이야기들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일회성 기획이 아닌 오래도록 기억될 콘텐츠가 되었다.
정규 편성 이후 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 무대를 통해 전해질 예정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처럼 이찬원과 장도연이 있을 것이다. 누구보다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고 예능이라는 장르를 통해 따뜻한 마음을 전할 줄 아는 두 사람. 셀럽 병사는 그들의 진심으로 다시 출발선에 선다. 그리고 우리는 또 한 번 따뜻한 웃음과 울컥한 감동을 함께 나누게 될 것이다.